안녕하세요, 부자로그입니다. 여러분의 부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바로 지금이죠. 오늘은 한때 그냥 예측 아니냐 했던 거대한 흐름, 바로 자산 대이동이 어떻게 우리의 현실이 됐는지 그 이야기를 좀 깊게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숫자 한번 보세요. 이천사백 명, 이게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 바로 올 한 해에만 순자산 백만 달러 이상을 가진 자산가들이 대한민국을 떠난 추정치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중국, 영국, 인도 다음이에요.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자산가들이 빠져나갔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그냥 아, 돈 많은 사람들이 이민 가는구나 하고 간단히 생각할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이건 말이죠. 부를 둘러싼 게임의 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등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새로운 현실 앞에서 여러분의 자산 전략, 나의 자산 전략은 과연 미래를 제대로 보고 있는지 아니면 혹시 과거에만 머물러 있는 건 아닌지 우리 함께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우선 부자들의 탈출이 정말 현실이 됐다는 걸 데이터를 통해 확인하고요. 그 다음엔 도대체 왜 떠나는 걸까? 그 핵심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디로 가서 어떤 기회를 찾고 있는지, 또 글로벌 부자들은 어떤 로드맵을 그리고 있는지도 한번 들여다볼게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현상이 우리 대한민국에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함께 생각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보죠. 부자들의 탈출. 이게 어떻게 신문기사 제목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눈앞에 현실이 되었는지 그 이야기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단순히 자산, 그러니까 돈만 빠져나가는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 더 심각한 건 바로 두뇌, 즉 핵심 인재들이 함께 떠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 나온 한국은행 보고서를 보니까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우리나라 이공계 석박사급 인력 열 명 중에 네 명 이상, 정확히는 사십이 점 구 퍼센트가 해외로 이직할까 고민 중이라고요. 더 좋은 연봉, 더 나은 연구 환경을 찾아서요. 이건 자본 유출을 넘어 두뇌 유출이라는 더 큰 흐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봐야겠죠. 자, 그렇다면 말이죠. 이들을 한국 밖으로 밀어내는 가장 큰 힘은 대체 뭘까요? 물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다른 모든 걸 압도하는 단연코 첫 번째로 꼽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감당하기 힘든 세금의 무게입니다. 특히 맨손으로 시작해서 성공한 자수성가형 사업가분들 만나보면 이런 하소연 정말 많이 하십니다. 내가 평생 죽어라 번 돈의 칠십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는 것 같다. 와, 칠십오 퍼센트라니. 이게 그냥 좀 힘드니까 하는 과장 섞인 푸념일까요? 아니면 정말 이게 현실에 가까운 이야기일까요?
이 칠십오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숫자는 실효세율이라는 개념에서 나온 건데요. 계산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면 먼저 소득세를 내죠. 지방세까지 합치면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거의 절반이죠. 자, 그럼 세금 내고 남은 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돈을 나중에 자녀에게 물려주려고 하면 이번엔 상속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십억 원만 넘어가도 최고 세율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벌 때 한 번, 물려줄 때 또 한 번, 이 두 번의 세금을 다 고려하면 실제 부담하는 세율이 칠십오 퍼센트에 가까워지는 그런 구조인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다른 나라랑 비교해보면 상황이 더 확 와닿습니다. 여기가 정말 흥미로운 포인트인데요. 우리나라는 상속세 최고 세율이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런데 미국은요, 일 인당 약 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이백억 원 가까이 되는 돈은 평생 세금 없이 물려줄 수 있어요. 이건 뭐 사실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속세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심지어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는요, 아예 상속세라는 제도 자체가 없습니다. 영 퍼센트예요.
자, 이런 엄청난 세금 압박 속에서 자산가들과 그들의 자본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재밌는 건 이들이 단순히 세금만 싼 곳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세금은 기본이고 거기에 더해서 더 큰 기회의 땅을 찾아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글로벌 투자 이민 컨설팅 회사죠. 헨리앤 파트너스에서 나온 보고서를 보면요. 올해 자산가들이 가장 많이 몰려간 나라 일 위가 어딘지 아세요? 바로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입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오랫동안 부동의 일 위였던 미국을 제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를 이탈리아 같은 남유럽 국가들이 따라오고 있는 것도 아주 흥미로운 새로운 흐름입니다.
이런 현상은 딱 두 가지 힘이 작용해서 일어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합니다. 한쪽에서는 한국의 높은 세금이나 복잡한 규제처럼 사람들을 밀어내는 힘, 즉 푸시 팩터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목적지 국가들의 낮은 세금이나 사업하기 좋은 환경처럼 사람들을 강하게 끌어당기는 힘, pull factor가 있는 거죠. 이 두 가지 힘이 딱 맞아떨어지면서 지금의 이 거대한 자산 이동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세금이 가장 큰 방아쇠 역할을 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 다른 중요한 이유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자녀들에게는 좀 더 넓은 세상에서 최고의 교육을 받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 또 내 사업을 한국에만 국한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로 확장하고 싶다는 기회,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에서 벗어나서 좀 더 안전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고 싶다는 욕구, 이런 것들도 아주 강력한 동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잡아야 할 핵심 포인트는 뭘까요? 바로 이 현상을 단순히 한국을 탈출하는 개념으로 볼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일종의 전략적 분산이에요. 바로 이 관점의 전환이 글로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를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의 첫걸음이 됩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지금 당장 짐 싸서 이민 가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핵심은 바로 오늘 나의 생각, 나의 선택지를 대한민국이라는 울타리를 넘어서 전 세계로 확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위기가 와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단단한 미래를 만드는 게 목표인 거죠.
자, 그럼 이 글로벌 전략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보통 한 네 단계 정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자산을 지리적으로 분산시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안정적인 미국 부동산 같은 해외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담는 거죠. 두 번째는 다양한 나라의 거주권이나 비자 옵션을 알아보는 겁니다. 어떤 길이 있는지 아는 것만으로도 선택지가 넓어지니까요. 세 번째, 이게 중요한데 섣불리 결정하기 전에 한번 살아보기, 즉 테스트 거주를 통해서 현지 생활을 직접 체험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 모든 과정을 혼자 하려고 하지 말고 글로벌 전문가 팀의 도움을 받아서 나에게 딱 맞는 최적의 계획을 짜는 겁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미국 영주권이라고 하면 그래? 아, 그거 몇십억 원씩 투자해야 하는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시거든요. 그게 유일한 방법이라고요? 음. 근데 과연 정말 그럴까요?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특별한 능력을 가진 전문가들을 위한 엔아이더블유라는 비자가 있거든요. 이게 National Interest Waiver의 약자인데 말 그대로 미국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는 투자금 없이 영주권을 주겠다는 제도예요. 대상도 굉장히 넓어서요. 연구원이나 기업가는 물론이고 예술가, 심지어 요즘은 영향력 있는 유튜버들도 이걸 통해 영주권을 받습니다. 핵심은 거액의 돈이 아니라 내가 가진 능력으로 미국에 기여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는 거죠. 그래서 비용도 변호사비 정도만 들기 때문에 투자 이민과는 비교도 안 되게 적은 비용으로 가능한 길입니다.
아까 자산가들이 가장 많이 가는 나라 일 위로 꼽혔던 유에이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문턱을 아주 확 낮췄어요. 예를 들어서 한 팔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십억 원 정도 되는 부동산을 사면 십 년짜리 장기 거주 비자인 골든 비자를 주거든요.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포인트는 집값 전체를 다 낼 필요도 없이 계약금 십 퍼센트만 내도 비자 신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 년에 며칠만 체류하면 되니까 사실상 한국에 살면서도 해외 거주권을 유지할 수 있는 엄청난 유연성을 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결론 부분입니다. 이렇게 자본과 인재가 계속해서 밖으로 나가는 현상은요, 우리 대한민국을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역사를 돌아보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아주 생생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보고 애국심이 부족해서 나라를 떠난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접근하면 문제의 본질을 완전히 놓치게 됩니다. 이건 애국심의 문제가 아니에요. 현재 대한민국의 경제 시스템, 규제 환경에 대해서 시장이 보내는 가장 합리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냉정한 평가이자 피드백인 겁니다.
바로 몇 년 전 프랑스가 우리와 똑같은 문제를 겪었죠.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당시 프랑스에서 부유세라는 걸 만들었어요. 부자들한테 세금을 더 걷겠다는 취지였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수많은 자산가와 기업들이 짐을 싸서 스위스나 벨기에 같은 이웃나라로 다 떠나버렸습니다. 세금을 더 거두려다가 아예 세금 낼 사람이 사라져버린 아이러니한 상황이 된 거예요. 결국 어떻게 됐냐? 이천십칠 년에 마크롱 정부가 들어서서 이 부유세를 사실상 폐지하고 법인세까지 깎아주면서 제발 다시 돌아와 달라고 애원해야 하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논의는요, 단순히 세율을 몇 퍼센트 올릴 거냐, 내릴 거냐 하는 차원을 넘어서야 합니다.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죠. 어떻게 하면 자본과 인재가 굳이 떠날 필요를 못 느끼는, 스스로 머물고 싶어하는 그런 매력적인 나라를 만들 수 있을까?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자본이 빠져나갈 때 우리가 잃는 건 단순히 세금 몇 푼이 아닙니다. 그 돈이 한국에 있었다면 지어졌을 공장, 만들어졌을 새로운 일자리, 그리고 사회에 환원되었을 기부금, 이 모든 기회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비용은 결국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함께 짊어지게 되는 몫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자본과 인재가 어쩔 수 없이 떠나는 나라가 아니라 정말 머물고 싶어서 머무는 나라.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지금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자로그는 여러분의 부의 여정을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